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원풍 되겠습니다. 원풍 코드번호 00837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5월 24일 10시 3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그리고 S&P 500 지수 그리고 나스닥 지수들이 일제히 조금씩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플러스 0.36% 이렇게 좀 나왔고요. 나스닥 지수하고 S&P 500 지수는 약보합으로 이렇게 끝났는데요. 주말 미 증시는 가상화폐 가격 하락 그리고 연준 인사들의 테이퍼링 언급에 따라 하락을 하였습니다. 주요 경제 지표가 양호한 흐름을 보였지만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가격 하락 속에 기술주들 위주로 하락을 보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기술주들이 많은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0.48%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하지만 이제 주말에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우리 증시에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저는 내다보고 있고요. 그리고 백신의 직접적인 지원 발표와 그리고 대북 특별 대표 임명으로 대북 비핵화 협상을 우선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반도체, 배터리, 정보통신, 우주산업 관련 업계 종목들로 관심을 가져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백신 관련주 그리고 대북 관련주, 반도체, 2차전지, 5G, 항공우주, 원전 관련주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조금씩 외국인들의 수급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첫날이니까 좀 조심스럽게 관망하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원풍이라는 종목 좀 가지고 왔습니다. 원풍이라는 종목 기술적 분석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풍이라는 종목은요, 화학 업종을 다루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780억 정도 되고 서승민 55.16%. 비즈니스 summary 보시면 산업용 타포린, 광고용 flex 원단을 생산을 해서 국내 및 해외 60여 개국에 대해 공급을 하고 있다. 기존의 아크릴판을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 사인플렉스 제품을 자체 개발에 성공하여 광고용 원단을 생산하고 있으며 세계 최대폭의 생산 설비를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기순이익 82.2% 증가를 하고 있고 PER 14.62%, ROE 4.89%, 양호한 편이죠. 일단 보시면은 재무제표가 그렇게 나쁜 축에 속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중장기적으로 좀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외국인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보시면은 메릴린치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모건 스탠리 쪽에서도 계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수가 나쁜 날은 아무래도 대선 테마주 그리고 정치 테마주들이 좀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쌍바닥을 찍고 돌아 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업종으로 봐서는 이제 음식료업, 섬유의복, 그리고 전기가스 쪽으로 굉장히 수급이 많이 쏠리고 있네요. 그렇죠? 은행 쪽으로도 좀 쏠리고 있고, 은행 그리고 통신업, 금융, 은행업, 보험, 그리고 변동성. 요렇게 좀 압축을 해서 섹터 업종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원풍이라는 종목은 한 7,300원까지는 지금 현재 목표가로 두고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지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주식하시면서 좀 꿀팁 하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P투자연구소 들어오시면요, 여기에 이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초록 색깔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시황 설명을 잠깐 해드리고 있습니다. AP 텔레그램 채널 구축해 놓으시면은 9시부터 특정 종목들 나가고 목표가 손절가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요. 관련 종목 EM 내 17.23%까지 급등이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한번 잡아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텔레그램 한번 받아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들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